제가 어디 가서 아코디언 할 때는 악보를 보고 해요. 근데 장로님들한테는 안 보고 한번 오늘 해봐요. <laughs> 예. Amazing Grace. 마침 또 이정훈 장로님이 이걸 또 부르시더라고. 먼저 지금, 예, 예. 제가 이 아코디언을 하고 하게 된 동기도 하나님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북한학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북한 선교사를 하라고 아마 명령을 하셨어요. 그래서 북한을 수차례 다니다 보니까 선전선동대라고 아무나 논밭에 가서도 아코디언으로 연주하고, 우리 목사님들하고 우리 담임 목사님들하고 우리 저 북한의 가정교회 갔을 때도 아코디언을 연주해요. 그게 참 너무 이걸 꼭 해야 되겠다. 북한 선교사역을 하려면. 그래서 사실은 제가 대학에 있을 때는 바쁘니까 못하고 임기 끝나고 나오자마자 제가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아코디언을 시작했어요. 지금 얼마 안 됐죠. <laughs> 안 됐지만 저 그래도 우리 장로님 앞에서 한번 오늘 안 보고 한번 어떻게 해봐야 되겠다. 악보를 꼭 보고 해야 이게 제대로 나오잖아요. 또 안 보고 했는데 괜찮았어요? 부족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아코디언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특징이 있잖아요. 이게 왼손은 베이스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손은 멜로디로. 그래서 참 제가 아코디언 시를 써가지고도 이제 싣기도 하고 했는데 이게 아주 하나의 오케스트라예요. 클라리넷, 바이올린, 피아노, 오르간, 색소폰 서로 다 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양하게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걸 다 중간중간 묘사하려면 더 많이 배워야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코디언을 택했는데, 저는 주로 이제 찬송을 많이 연주해서 제가 그 유튜브 채널도 어느 목사님이 한 달 전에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 지금 몇 건 올렸습니다. 몇 개를 아코디언 연주 잘 못했는데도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사랑으로 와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찬송가를 하면서 하나님의 선교사역을 한다. 그런 마음으로 또 이렇게 했고, 또 심지어는 저 일반 가요 콘서트 같은 가요도 해요. 왜? 또 가요가 이것도 잘 맞아요. 찬송도 잘 맞지만 궁약약 트로트, 요즘에 트로트가 인기잖아요. 트로트도 아주 잘 맞아요. 이게. 그래서 이게 아주 구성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걸 했는데 오늘 사실 준비는 제가 세계 삼 대 민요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시간이 너무 짧, 저, 갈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미국 민요잖아요. Amazing Grace. 그렇죠? 러시아 민요, 백만송이 장미. 그것도 제가 아코디언 유튜브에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우리나라 아리랑을 쳐요. 제가 이건 지정한 겁니다. 삼 대 민요. 그래서 이런 그 민요곡은 거의 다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시간 관계상 제가 이게 한 곡으로 마치고 또 다음 분들한테 또 뭘 해야 하잖아요. 이정훈 장로님 이제 이걸 Amazing Grace 부르면 제 아코디언이 더 돋보이게 될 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주는 같이 하시고.
네?
고대원 가져오시기도 했는데 한곡 더 하시죠.